밥값 해야지. 사람이 틱톡계 전지현인데 지금.
그걸 봤는가 봐.
음, 음.
내 이거를. 그 보기 좀, 엄마야, 돼갖고 전화가 왔는 거라.
어, 진짜요?
어. 나 이거 자주 보거든.
음,
근데, 딴 사람도 볼 거야, 이가 본 사람.
음.
아, 그래. 아, 이상하다. 와가 맞나, 안 맞나?
확인해, 확인하고.
어. 아, 나는 찍은 거 모른다. 그 원장이 막 찍어갖고 올리는갑다. 막. 정면으로 얼굴만 안 들어가면, 원장, 정면으로 얼굴만 안 들어가고 뭐 팔십구이라든지 팔십이라든지 상관없는데 얼굴 들어가면 머리는 게 주책이란다.
네.
그래서 아깝다.
더워.
귀여워.
어,
어, 목을 썰어놓으시네.
음.
어.